반갑습니다. 위너스 주식투자그룹입니다. 자, 오늘 HLB 3월 6일 오늘 분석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HLB가 지금 보시면 오늘 89,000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뭐 매수세는 그리 좋지 않습니다. 매매 동향은 지금 보시면 뭐 외국인들 계속 팔고 있고 뭐 크게 뭐 좋지는 않습니다. 자, 보시면 HLB가 자, 여러분들이 7만원대부터 저희가 추천을 드려서 21만원까지 갔고, 최근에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15만원, 16만원 선에 다시 수익 실현을 절반을 하고 다시 9만원 사이, 9만원에서 10만원 사이에 또 몰빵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것이 팩트고, 여러분들께서 이 HLB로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가다 보니까 조금 지겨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팔고 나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팔았다고 안티 좀 하지 마세요. 종목에 대해서 안티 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진양곤 회장님을 최근에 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우리 진 회장님을 욕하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특히 이번 경우에 유상증자, 무상증자 관련해서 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뭐 왜 이제 했냐부터 해서 지금 이렇게 빠져 있을 때 해야 되냐, 그리고 사기꾼이다. 제가 말씀드리지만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고소장 받습니다. 진양곤 회장님이 고소장 발부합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강성주주님들 보고 하는 말 아닙니다. 안티들 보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안티 하시다가 실제로 진짜 고소장 받고 벌금 냅니다. 벌금 뭐 돈 낼 돈 많으면 계속 안티 하세요. 계속 안티 하세요. 그 진양곤 회장님이 계속해서 그 자료 모으는 걸로 저 알고 있거든요. 회사에 대해서 안티하고 사람 인격에 대해서도 안티하고, 한 회장, 한 그룹의 회장을 가지고 죽이니 살리니 댓글로 계속 해봐요. 자신 있으면 해봐요. 제가 알기로 제가 하나 말씀드릴까요? 진 회장님이 그래 넘어갈 뿐 아닙니다. 자료 다 모아가지고 바로 진짜 대도한 인격 모독하신 분들은 바로 그냥 고소장 날아갈 겁니다. 자신 있으면 해봐. 이 방송 보고도 자신 있으면 또 안티 해봐. 제가 말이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진양곤 회장님이 HLB를 사라고 했습니까?
아니, 진양곤 회장님이 무슨 주식을 팔아먹었습니까? 고점에서 다른 부도덕한 대표들처럼 고점에서 팔기를 팔았어요. 예? 그렇다고 뭐 이걸 가지고 장난을 쳤어요. 양심적으로 작년 같은 경우에 발표지 결과가 안 좋다고 양심적으로 선언했고, 그것 때문에 주가가 2만원, 3만원까지 폭락했고, 그 와중에도 합병시키려고 노력했고, 좋은 결과 나와서 주가가 21만원까지 갔는데 이 회장이, 이분이 왜 욕을 먹어야 되는데? 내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제가 볼 때는요, 이런 사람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양심적으로 회사에 대해서 또 좋은 호재 있거나 좋은 소식 있으면 그 누구보다도 주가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투자자들한테 알려줬고, 몇 개월 전에는 임시 주주총회도 열어가지고 또 투자자들 모여가지고 또 거기서 설명 또 해드렸고, 어느 대표가 유튜브 통해서 그렇게 방송하고 바로바로 또 악의적인 세력들 바로바로 다음날 공지사항 때려가지고 어느 대표가 그렇게 합니까? 제가 볼 때 이런 분 없다고 보는데. 그런데 주가 빠졌다고 유상증자 한다고 개새끼 소새끼부터 해가지고 사기꾼이나 하셨질 않나? 뭔 사기를 쳤는데 진 회장이, 아니 안티들아, 진 회장이 도대체 뭔 사기를 쳤는데? 주주들 유상증자 주주 배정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무상증자도 같이 동시에 실시하고, 증자수가 0.01주야. 10주를 사야 한 주를 준다고. 유증 무증이 그렇게 나온다고. 지금 주가 가지고 돈 해먹을 것 같으면 이 양반이 20만원대 고점에 팔아버리지. 바보도 아니고. 아니 길게 멀리 보고 투자하라고 몇 번 이야기해야 돼. 내가 볼 때 지금이 매수 타임이라고. 지금 유증 발표하고도 주가 안 빠지잖아. 종합주가지수가 지금 2000이 깐당깐당해요. 지금 보세요. 2000이 깐당깐당 하잖아요. 최근에 2000까지 빠졌고 주가 지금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자, 여러분들 이 HLB 정말 믿고 가셔야 돼요. 앞에 1짜리 붙어야죠. 앞에 2짜리 붙어야죠. 앞에 3짜리 붙어야죠. 벌써부터 지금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판권에 대한 로열티를 받고 있다고 또 선언까지 다 했잖아요. 회사에서 돈이 계속 들어온다니까. 자기가 못 버티고 팔고 나가면 깔끔하게 승복하고 나가세요. 아니 2만원짜리가 21만원까지 갔고 위너스 주식투자그룹에서 7만원대 추천해서 21만원까지 갔는데 뭐가 문제가 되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가 됩니까? 유상증자 무상증자 한다고 더 싸게 사라고 투자해주고 수량 더 받으면 되는 거고, 앞으로 나올 호재는 무궁무진한데 그 진양곤 회장님에 대해서 안티하지 마세요. 인격적으로 모독하시는 분들, 그 당신네들 그렇게 하다가 진짜 고소장 받습니다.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 우리 양곤이 형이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까지 주가에 대해서 신경 많이 쓰고 유튜브 통해서 방송하고 허위사실 나오면 그거 아니라고 바로바로 해명하고 그런 CEO 있습니까? 제가 볼 때 없다고 보는데요. 한 분 있죠. 셀트리온 회장님, 서정진 회장님. 주가 한번 보세요. 30만원까지 갔죠. 2만원짜리가. 꼴랑 이거 빠진 걸로 완전히 사람을 갖다가 그래 쌍욕을 하고, 내가 볼 때 그런 사람들은 수익 내는 자격 안 됩니다. 자, HLB 앞으로 나올 호재 많습니다. 유상증자 무상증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만큼 좋은 겁니다. 유중 0.01주예요. 무중도 0.01주예요. 심지어 유중 먼저 하는 거예요. 수량을 더 받을 수 있는 찬스를 주는데 좋다하고 thank you하고 받아야지. 자, 앞전 영상 보시면 유중 무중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수량을 더 받을 수 있는 찬스입니다. 찬스. 나중에 또 올라가면 그때 씨발 내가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TV 보고 내가 더 살걸 막 이렇게 자위하지 마시고 강성주주 되세요. 강성주주. 우리 강성주주들은 끝까지 갑니다. 리보세라님이 눈앞에 나와 있는데 뭐가 문제야. 실체가 눈앞에 나와 있는데. 자, HLB, 우리 HLB의 항해 끝까지 갈 것입니다. 저희 위너스 주식투자그룹에서는 7만원대 추천드려서 21만원 6, 뭐 3천원인가 4천원까지 갔죠.
21만 3,900원이네. 아직도 기억합니다. 자, HLB는 끝까지 갑니다. 품절주 됩니다. 진양곤 회장님 무슨 팔지도 않았고 고점에도 안 팔았고 오히려 주주들한테 안심하라고 더 방송하고 더 열심히 하시는 분이죠. 자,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우리 HLB가 정말 잘 될 수 있게끔 기도해 주세요. 저는 믿습니다. HLB. 그리고 안티분들은 인격적으로 모독하지 마세요. 정말 고소장 받습니다. 돈 많으신 분들은 계속 하세요. 돈 많으신 분들 계속 해보세요. 그리고 진짜 고소장 받고 싶은 분은 밑에 전화번호 남겨놓으세요. 바로 고소장 바로 날아가게 해줄게요. 그리고 제가 농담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양곤 회장님이 인격적으로 모독하신 분들 다 체크하고 있어요. 한 방에 보냅니다. 한 방에. 작년에도 한 방에 보냈죠. 나중에 고소장 받고 잘못했다 이 소리 하지 말고 팔았으면 깔끔히 승복하고 아니면 강성주주 되세요. HLB 성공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강성주주님들 계속 화이팅 해주시고 우리 HLB가 잘 될 수 있게끔 서로서로 끈기 있게 합시다. 예, 끈기 있게 해주시고 주위에 HLB 주주님들이 있으면 저희 방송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방송은 전부 다 100% 기부만 합니다. 자, 수익 나는 거는 전부 다 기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 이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